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장위자이 레디언트 1순위 해당 지역과 기타 지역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특별공급과 1순위 해당 지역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공급 규모를 보면 위치는 서울 성북구 장위동 62-1번지 일대이며 규모는 지하 3층, 지상 31층으로 총 31개 동 2840세대 중 일반 분양이 1330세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별공급이 374세대, 일반 공급이 956세대로 배정됐는데 특별공급 접수 결과 평균 6.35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신혼부부가 4.48, 그 다음에 생애 최초가 17.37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1순위 해당 지역 접수 결과를 보면 총 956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2990건이 접수되어 3.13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59A 타입 같은 경우는 6.77대 1의 경쟁률을 보였고 59B 타입은 7대 1, 그 다음에 84E 타입은 20대 1, 97 타입은 32.8대 1의 경쟁률로 1순위 해당 지역 마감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타입에 대해서만 1순위 기타 지역 청약이 오늘 있었습니다. 1순위 해당 지역, 기타 지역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총 공급 세대수는 956세대인데 어제 2990건이 접수되어 어제 경쟁률에 해당 지역이 3.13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전체적으로 59A 타입, 59B 타입, 그 다음에 84E 타입, 97 타입은 1순위 해당 지역이 마감이 돼서 오늘 접수가 없었습니다. 기타 지역 접수 결과를 보면 총 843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과 기타 지역 전체적으로 합쳤을 때 3833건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4.01대 1의 경쟁률이 나왔고 1순위 마감한 타입이 있습니다. 59C 타입 같은 경우는 오늘 99건이 접수되어 총 153건이 접수되어 9.56대 1의 경쟁률로 1순위 마감을 했습니다. 59D 타입도 30세대가 접수되어 6.27대 1로 경쟁을 마감했고 59E 타입도 64건이 접수되어 8.67대 1로 1순위 마감을 했습니다. 나머지 타입에 대해서는 내일 2순위 청약이 계속 진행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59ABC, 59AB 타입 같은 경우는 해당 지역 마감, 그 다음에 CDE 타입 같은 경우는 1순위 마감을 했습니다. 뒤쪽에서는 큰 변화는 없겠습니다. 전체적으로 956세대 중에서 해당 지역 2990건, 기타 지역이 오늘 843건이 접수되어 총 3833건이 접수되어 4.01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